네, 우리 뷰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어, 이 반도체 전반적인 섹터들이 지금 현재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뷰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정도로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지금 시점에서 어, 지수가 조정이 나옴에 따라 가지고 전반적인 모든 섹터군들 하락을 하고 있는 거 대비해 가지고 이 뷰노는 나름대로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의 흐름을 지켜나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 뷰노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될지, 그리고 잠재적인 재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궁금하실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목표가, 어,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자리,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서 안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 드리기에 앞서 가지고 우리가 이제 알아봐야 될 핵심적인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좀 전달 드리면서 차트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의료 에이아이 관련된 수혜주들, 자, 엔젤 로보틱스가 상장이 되면서 이제 의료 산업과 관련되어 있는 웨어러블 그리고 의료용 에이아이 관련 수혜주들이 뜰 수밖에 없는 산업 전망, 자, 얼마만큼 밝은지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으로 제가 정리를 해왔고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현재 이 뷰노가 발생될 수 있는 잠정적인 매출 추이는 또한 얼마 정도 되는가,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월 달에 있을 노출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도 준비했고요. 자, 차트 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지만은 매물대를 체크해서 우리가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과 두 가지 시나리오, 그러니까 추세가 바뀌는 타점들은 어디인지, 자, 핵심적인 내용들 다 요약적으로 정리를 해뒀기 때문에 우리 뷰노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이 배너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자, 뷰노라는 단어 한 글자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이 핵심적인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한번 조금 강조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차트 설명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으로 뷰노라고만 한 통 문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뭐 비용 받거나 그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도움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살펴봐야 될 핵심적인 포인트들은요. 사만 오천 원대, 오만 오천 원대, 그리고 육만 원대 라인에서 순차적으로 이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를 설정을 해놓고 지금 현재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흐름으로서 주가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추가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홀딩하는 전략 한번 취해보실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이 모든 내용들은 기입을 해뒀습니다. 자, 이 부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꼭 대응 전략 세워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찌됐든 간에 지금 현재 케이비증권과 이 신한투자증권에서 물량들이 어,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딱히 걱정해야 될 단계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홀딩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들은 이 삼만 이천 원대를 지지받고 지금 현재 보이시는 이 삼만 원 라인대, 자, 이 자리가 이탈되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세는 계속적으로 살아나갈 수가 있다. 일단 이렇게 조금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내가 뷰노를 대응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다, 그리고 추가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 도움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뷰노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어, 어떻게 보면은 좀 크게 갈 수 있는 히든주 종목 제가 한 종목 정보 준비해 왔는데 여기와 관련된 내용들 한번 잠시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어, 이천삼백 퍼센트 아니죠. 정확히 이만 삼천 퍼센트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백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자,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기관도 삼천팔백억, 금투 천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천칠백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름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어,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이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에이아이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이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어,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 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어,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어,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